초여름이 성큼 이십사 년 오월 말 기준 전국 최대 구십사 곳 개인택시 시세표를 발행합니다. 즐거운 개인택시는 전국 개인택시 백 대 이상 조합 구십사 곳을 선정 매월 말 기준 전수조사하여 많은 분이 기다리는 시세표를 오늘 발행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보다 빨리 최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개인택시 송원관입니다. 이십삼 년 오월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한 달 동안 택시업계에 있었던 소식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오월 이일 광주 법인택시 노조 택시 부제 재도입하라. 오월 삼일 억대 가격에도 거래 활발, 개인택시 매너 인기 폭발. 오월 삼일 경직된 택시 서비스 제이의 타다, 어, 타다 타입 일 확대해야. 오월 사일 우버 편법 때문에 손해, 영택시업계 사천억 원 소송을 제기했다. 오월 육일 옆차 끼어들려는 순간 썩 중무인 택시 기술력 놀랍네. 오월 육일 전기차 부진 속 엘피지차 질주, 택시 출고 대기 일 년. 오월 육일 인천시 서비스를 위한 택시 감차 십 년째 헛바퀴. 오월 구일 머스크 중국서 로보택시 테스트 제안, 중당국도 긍정 반응. 오월 구일 이십사만 대 시장 잡아라. 현대차, 케이지엠, 르노 택시 모델 확대. 오월 구일 하남시 올해 개인택시 삼십오 대 신규 면허 공급. 오월 십일 서울 세계 톱삼 자율차 도시로 이천이십육 년 백 대 이상 달릴 것. 오월 십일 카카오티 평점제도의 기사들 분통. 사 점 육 미만 시 법인 가맹 퇴출. 오월 십일 울산 택시기사 평균 연령 육십삼 세, 국가 지원 없이 법인 택시 사라질 것이다. 오월 십사일 법인 택시 운영난 심화, 부산시 부제제 도입 심의 요청. 오월 십사일 머나먼 자율주행 꿈, 테슬라는 사기 혐의, 현대차는 상용화 연기. 오월 십사일 서울 심야 자율주행버스 육 개월간 무사고, 칠월부터 유료화. 오월 십사일 아마존 자율주행 무인택시 충돌사고 두 건, 미 교통당국 조사 중. 오월 십육일 법인택시업계 택시부제 재도입하라 목소리 높여 부산시 국토부의 재도입 심의 요청, 곳곳에서 원상복귀 촉구. 오월 십육일 비싼 곳은 이억 주도 못사, 개인택시 면허값 천정부지 치솟는 속사정.
오월 십칠일 광명시영 신도시 모빌리티 특화, 로봇택시 배송 로봇 도심 달린다. 오월 십팔일 정선군 택시 기한 최대 십일 년 택시 기한 연장 조례안 통과. 오월 이십일 집안 사정상 죽어라 택시하다 보니 이런 매출이 하루 열다섯 시간 내지 이십 시간 근무, 월 평균 천에서 천육백만 원. 오월 이십일 잘못한 것도 없는데 억대 주고 산 택시 면허 취소 날벼락. 오월 이십일 부산 법인택시 운전기사 구인난, 운행 가동률 사십오 퍼센트. 오월 이십이일 에이아이 김기사 태운 로보택시 초단위로 가장 빠른 길 찾아 달린다. 오월 이십삼일 택시 타고 집에 갔네. 결제 시간도 보니 저녁 여섯 시에서 새벽 한 시. 오월 이십삼일 충북 개인택시조합 직원이 조합비 수억 원 횡령. 오월 이십삼일 비바 리퍼블리카 토스 운영사입니다. 가 브이씨엔씨 타다 운영사를 인수한 지 이 년여 만에 억원을 영원으로 인식했다. 타다 영업 손실이 이어진 탓이다. 오월 이십칠일 하늘위 택시, 하늘위 택시 차로 삼십오 분 거리를 삼 분에 항로 벗어나자 경고 알림. 오월 이십칠일 영업 접어야 할 판 전기차 택시 기사들 제대로 난리났다는 현 상황. 오월 삼십일 연 사만 대 시장 공략 완성차 업계 택시 신차 경쟁. 오월 삼십일 카카오 가맹택시 수수료 이 점 팔 퍼센트 유월 중순 이후 도입할 예정. 이상 오월 주요 내용만 간추려 보았습니다. 유독 오월에는 자율주행차에 대한 기사가 많네요. 멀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그러나 미국 자율주행 선도기업은 이미 작년에 파산, 현대차도 상용화 연기, 테슬라도 사기 혐의 수사받고 있고 완전 자율주행은 달 탐사보다 어렵다고 하고 있고, 더욱이 택시는 골목골목 찾아다녀야 하고 악천후에도 해야 하는데 현재 라이다 시스템은 이런 악천후는 거의 운행이 불가능합니다. 월말 기준 전국 구십사 곳 개인택시 시세 동향은 수도권 서울은 급등 후 조정, 인천 광명은 상승 지속, 기타 전국 주요 지역도 전형적인 상승 시기 유월보다 한 달 빨리 상승세가 뚜렷해지는 추세를 보이기 시작했다고 요약됩니다. 다만 극히 비수기인 이월을 바닥으로 삼월부터 급등, 단기간에 최고가 일억 삼천삼백만까지 찍은 서울 개인택시가 그동안 누적되었던 양도 물량이 나오면서 하락으로 전환, 일억 이천까지 밀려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만, 이러한 과정은 극히 정상적인 양도 에너지 소진 과정입니다. 양수세가 몰려, 몰려 양도세가 주춤하면 더 올라가고, 그러다가 양수세가 잠시 주춤하면 양도세가 터지면서 하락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전국에서 유일하게 비수기에 급등했던, 급등했던 서울 개인 택시를 따라 인천과 광명이 덩달아 급등하자 전형적인 상승 시기인 유월보다 한 달 빨리 기타 전국 개인 택시 중 일 차 경기도 시세로 불이 옮겨 붙기 시작한 양상으로 분석됩니다. 순환 상승 패턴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동안 전국 시세를 주도했던 서울이 잠시, 쉬, 잠시 쉬었지만 서울이 가지고 있는 가치, 전국 택시 영업 최고지역, 이십사 시간 영업이 가능한 환경, 전국 최고 매출, 다양한 영업 환경, 경기도 인구 백삼십육만, 인천시 삼백만, 서울 구백삼십팔만까지 천삼백칠십사만 메가시티 유동인구가 서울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최고 영업 환경을 가진 서울의 가치가 어디 가겠습니까? 현재 조정 중인 이 시세는 사필귀정, 곧 원래 가던 추세로 돌아설 것이며 다시는 이 가격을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유월부터 연말까지는 우상향 대세 상승 구간이고 내년 일월이 되어야 하락 구간으로 들어갑니다. 시민들이 개인 택시에 대한 관심이 최근 남다르다는 것을 이러다가 많이 느낍니다. 이전에는 택시하면 얼마 버냐와 같은 탐색 수준이었다가 최근엔 요즘 개인 택시가 좋다고 하는데 얼마 있어야 할 수 있느냐로 바뀌었습니다. 개인 택시가 좋다는 것은 이미 알고 보다 적극적인 양수 단계에 계신 분들이 많고, 불경기로 실업이 늘고 퇴직 후 은퇴자들의 노후 직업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그 중심에 개인 택시이며 가성비 최고인 서울 개인 택시다, 이런 말입니다. 젊은 분들에겐 꿈의 일억 연봉을, 경기가 어려운 자영업자나 은퇴자, 실직자들에겐 가족들을 고생 안 시키고 혼자만 열심히 하면 사 인 가족 먹고 살기 부족함이 없는 다양한 이유들을 다 충족시킬 수 있고 망할 염려가 없는 최고의 일 인 자영업, 개인 택시에 대한 관심이 날로 뜨거워지고 있음을 날이 갈수록 강하게 느낍니다. 최근 개인 택시 관심은 아래와 같이 요약됩니다. 일. 개인 택시에 대한 새로운 평가가 시작됐다. 이. 불경기 최고 직업이다. 삼. 은퇴 후 최고 직업이다. 사. 젊은 분에겐 일억 연봉 기회를, 육십 대 이후엔 정년 없는 안정적인 직업, 실직자 자영업자, 시, 어, 자영업자에겐 보다 안정적인 직업이다. 오. 소중한 자금, 잘못 투자하면 순식간인데 망할 일도 임대료도 유지비도 걱정할 필요 없고 언제든지 돈 필요 나가면 사 인 가족 먹고 살 돈 버는 것은 어렵지 않는 직업. 누구 눈치 볼 일도 없는 자유로운 지-, 최고의 직업이다.
저는 작년 팔월부터 최고 영업 환경을 가진 서울 개인 택시가 바닥권 시세인 게 안타까워 가성비 최고 서울 개인 택시를 홍보하기 시작한 이래 오월 십삼일 일억 삼천만 원까지 약 삼천삼백만 원 올라 서울 개인 택시 전체 시총이 약 일억 일조 육천이백억 증가했습니다. 현재 전국 평균가가 약 일억 사천육백만 정도인데 이 정도는 돼야 중간 정도는 가고 아, 거의 날라간 이적 일 호금도 전액 보상이 되고 또 충분하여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장안평 매매상에 저는 제가 부추긴 탓이라고 시세 얘기를 하지 말라 압력을 많이 받고 있, 있었습니다만 요즘은 조정장이라 조용합니다. 그동안 제 말에 시장에 객, 시장이 객하게 반응했고 매일 새로운 기록을 세웠으며 일억 삼천삼백만 최고 기록을 세웠다가 어, 잠시 조정을 받고 있지만 곧 다시 본래 길로 갈 것입니다. 가다가 힘들면 쉬었다가 또 무심하게 갈 것입니다. 주식처럼 시세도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고 장기 전망을 볼 때 상승 추세 초입으로 봅니다. 오월 시세 주요 변동 상황을 살펴볼게요. 우선 전국 평균가가 일억 사천육백구십구만 원으로 전날 일억 육, 일억 사천육백삼십구만 원보다 육십만 원 상승하였고 절간 평균 지수는 일 점 공삼으로 전월보다 영 점 일 상승하였습니다. 작년 이십삼 년 오월 말로 보고 시작한 전국 지수가 일 점 공삼이니 일 년 만에 전국 평균이 삼 퍼센트 올랐다는 말입니다. 다만 전형적인 오월 상승 구간보다, 구간보다 한 달 빨리 상승세가 시작하는 음, 모양새고 서울이 최고 시세를 기록하고 있어 올해 개인택시 시세는 크게 터질 것으로 봅니다. 오월 말 기준 전국 구십사 곳 개인택시 번호값 변동 상황을 요약하면 서울, 부산 등 주요 도시 여덟 곳 중 서울은 조정이고요. 조정이고 마이너스 삼백만 원, 부산시 플러스 오백만, 인천시 플러스 구백만, 대전 플러스 사백만, 광주 광역, 광역시 플러스 삼백만 오르는 등 오름세를 보였으며 어, 주요 도시 외 상승 지역은 지난달 아홉 곳에서 열 곳으로 한 곳이 늘었습니다. 광명이 폭등이 지속되고, 어, 되면서 플러스 칠백만, 광주시 플러스 백만, 동두천 플러스 오백만, 부천시 플러스 오백만, 수원시 플러스 천만, 안산시 플러스 천만, 평택시 플러스 사백만, 목포시 플러스 오백만, 부안군 플러스 오백만, 전주시 플러스 오백만. 하락지역은 세 곳으로 지난달 최고가 같습니다. 광양시 마이너스 천오백, 순천시 마이너스 이백, 김해시 마이너스 오백. 특기사항을 살펴보면 전국 최고가인 송우리가 이억 오천만 원 여전히 왕좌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송우리가 전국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었지만 면허 기준 백 대가 안 돼 제외했는데 지난달부터 포천시 전체를 하나의 조합으로 보고 평균 시세를 적용, 전국 단독 최고가 지역으로 올랐습니다. 전국 최고가는 포천 이억 삼천오백이고 전국 최저가는 대구 오천만 원입니다. 특히 전국 평균가가 전월 대비 육십만 원 올랐는데 이것은 인천, 광명 등 서울 상승에 인근 경기도 시세에 영향받아 전형적인 유월 상승 구간보다 한 달 빨리 상승을 시작한 것으로 봅니다. 전국 팔 개 주요 도시 평균가가 전월보다 이백이십오만 원이 오른 일억 이천육십삼만 원을 기록했는데 서울이 하락 구간이 삼월에 급발진하는 것에 비해 전형적인 상승 구간에 오르고 있어 연말까지 강세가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다만 서울 주요 야간 먹자골목 인파가 눈에 띌 정도로 감소하여 자영업자들 상황이 많이 나빠진 것으로 보입니다. 황금 시간대 인파가 많이 줄었고 피크 시간이 줄어들어 주 영업시간대 매출 감소로 타격이 클 것으로 보이고 변두리 상권의 타격은 더 클 것으로 봅니다. 이럴 때 잘못 투자하면 소중한 자금 날아가는 것은 순식간입니다만 개인택시는 검증된 직업이라 안전합니다. 경기 바로미터인 택시 수입은 이런 상황에 바로 타격을 받지만 고정비 부담이 극히 적은 개인 택시는 그래도 타격이 작습니다. 일단 나가면 먹고 살 돈 버는 것은 어렵지 않으니까요. 야간 유흥가 승객이 줄었지만 주간 시간은 별 차이가 없습니다. 자영업자는 손님을 기다리지만 택시는 승객이 있는 곳과 시간으로 언제든지 타겟, 영업 타겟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불경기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니 당분간은 조바심 내지 마시고 버틴다고 하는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세계적인 불경기엔 개인택시가 대단히 안정적인 직업입니다. 서울 같은 경우 전국에서 영업환경이 제일 좋고 이십사 시간 영업이 가능하며 장거리가 많고 수도권으로 출퇴근이 타 지역 어느 곳보다 많고 국제공항인 김포와 인천에 인접한 도시로 전국 최대 상업 정치도시이고 매출도 전국 최대 지역인데 시세는 이번 달은 조정 중이고 이제 겨우 일억 이천만 원에 불과합니다. 승객들이 많이 묻습니다. 개인 택시를 하면 한 달에 삼백 원 버냐고요?
열심히 하면 그 두 배 버는 것도 어렵지 않다 말씀드립니다. 현재 지방이나 수도권 개인 택시들 시세가 서울보다 오십에서 백 퍼센트나 비싼데 그들이 과연 서울보다 그만큼 돈벌이가 잘 돼 그런 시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지방은 그만큼 할 만한 게 없고, 어, 택시 대수가 적어 투자 대비 안정성과 수익성이 그래도 개인 택시가 제일 좋기에 상대적 고가 시세를 보인다고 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저희 영업 실적입니다. 표에서 표시다시피 저는 하루 일하고 하루 쉬는 정도로 일하고도 작년 연매출 육천육백육십이만 원을 했고 가스비 등을 제하고도 오천구백칠십구만 원을 벌었습니다. 일하는 시간은 평균 열두 시간 정도이고요. 음, 가맹은 한 적도 없고 카카오 멤버십 무료조차 한 번도 안 하고도 이 정도를 해오고 있습니다. 하루 여덟 시간 정도 하고 싶다면 월 이십이 일 정도만 해도 됩니다. 제가 올해 나이가 우리 나이로 칠십인데도 이만큼 했고, 제가 이천십육 년 개인 택시를 시작할 때 필요한 돈 일억 일천을 전부 은행 융자를 받아 시작하여 생활비와 애들 교육비, 융자금 상환까지 하면서 삼 년 만에 다 갚았습니다. 제가 좀 목표 지향성이 강해서 이런 결과가 온 것일 수도 있지만 누구나 열심히 하면 다 할 수 있는 것이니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게다가 작년부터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유튜브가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잡아먹어 일을 제대로 못해 이 정도 한 것이지, 어, 유튜브를 안 했다면 연간 천만 정도는 더 했을 것입니다. 지금은 전처럼 그렇게 열심히 할 필요가 없어 살살 하고 있는데도, 어, 이만큼 했는데, 만일 집도 필요하고 애들 교육비에 융자금, 융자도 있어 돈이 더 필요해 월 이십이 일, 즉 저보다 한 달에 이십칠 일 정도 더 하면 연 일억도 문제가 없다, 이런 말입니다. 주변에 일반 과세로 넘어가지 않으려고 연말에 푹 쉬면서 칠천구백구십만 원까지 한 분들이 한둘이 아니고요. 아예 마음대로 달린 분은 일억 이천, 삼천 하신 분들까지 서울에만 일억 넘는 분이 수백 명입니다. 당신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기록 중인 분은 한 달에 천에서 천육백까지 하는 분도 심심치 않게 있습니다. 서울 택신 중 한 분의 작년 십이월 일일부터 삼십일일 자정까지 실적입니다.
카드만 천오백육십사만 원인데 여기에 현금은 빠져 있으니 최소 한 달에 천육백만 원 넘었겠죠. 물론 이번, 이분은 집안 사정상, 사정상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돼. 한 달에 이, 삼 일 쉬고 하루 열다섯 시간 이상 한다고 합니다만 이것도 서울인이 가능한 일입니다. 서울 말고 어디에서 많이 하고 싶다고 이만큼 할 수 있을까요? 이분의 열두 시간 매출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건강하고 체력 좋은, 음, 돈이 많이 필요한 분은 열심히 십 년만 하면 원만한 집도 온전히 마련할 수 있고 육십 넘어 은퇴 후 직업과 소일거리 자가용으로 사용할 분은 얼마든지 일주일에 삼, 사일 하루 몇 시간만 일해도 되고 쉬고 싶을 땐 언제든지 쉬고 심심할 때 나가면 사람들과 대화와 돈벌이가 되는 정년 없는 직업, 이런 직업이 어디 있나요? 게다가 요즘 같은 불경기에 까딱 잘못 투자하면 소중한 자금 순식간에 사라지는데 절대 망할 일이 없는 자영업, 건강과 안정, 수입 보장되는 특히 불경기 최고 직업이 개인택시이고 그 중에 최고가 서울 개인택시라 이런 말입니다. 나이 들어도 어, 눈치, 식구들 눈치 안 보고 주머니 두둑하게 폼나게 손자들 용돈 주며 며느리의 이쁨 받고 친구들에게 술도 사고 여행도 다니며 건강과 행복을 워라밸 할 수 있는 직업, 서울 개인택시로 초대합니다. 서울 개인택시를 할 때 초기 투자비입니다. 번호값 일억 삼천에 차값 소나타 이천사백만 포함 일억 육천이면 평생 안정적인 직업 직장을 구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세가 천만 원 떨어져 지금은 일억 오천이면 안정적인 평생 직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만약 매출 일억을 하면 얼마나 남을까요? 매출 일억에 고정비 육백, 육백만, 변동비, 연료비 등 합해 이천을 빼면 연 팔천만 원 순수입이 생깁니다. 조금 낮추어 연매출 팔천만 원일 경우에 비용 천구백만 원 빼고도 연수입 육천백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법인택시 기사님들, 한 달 이십오 일 하루 열두 시간 이상 열심히 벌어 연매출 팔천만 원을 입금해도 절반도 안 주잖아요. 개인 택시를 하면 최소 오십 퍼센트는 더 법니다. 좀 무리하더라도 개인 택시로 오세요.
이 정도 수입을 얻으려면 도대체 시내 직장에 들어가 얼마나 빡빡 끼어야 합니까? 저는 오십오 대 그룹 돈 많이 주는 에스케이에서 십팔 년 직장생활을 하다 퇴직 후 택시를 했고 좀 오래 전이긴 하지만 그곳에서도 받지 못한 돈인데 변변찮은 직장에 들어가면 얼마나 오래 다녀야 받을 수 있을까요? 즉, 어줍잖은 회사원보다 개인 택시가 보다 빨리 경제적 풀이를 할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이런 환경이 서울인데 일억 오천이면 가족들 다 동원하여 치킨집이나 편의점을 하지 않고도 혼자서 충분히 사 인 가족 키우고 먹고 살며 십 년 하면 서이투홈도 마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게 개인 택시이고 특히 그 중에 블루칩이 서울 개인 택시라 이런 말입니다. 일억 삼천삼백만까지 갔다가 조정 중인 현재, 현재가 아, 조정 중인 바닥 시세이고 상승 구간에 들어 반등하면 아마 이 시세는 다시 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요즘 이 돈으로 월수입 삼백, 사백을 가족들 힘 안 벌리고 혼자서 벌 수 있는 일이 어디 흔합니까? 모자란 은행 대출 문턱도 낮으니 좀 무리하게 하더라도 몇 년 열심히 하면 다 청산하고 편안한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서울 개인 택시로 초대합니다. 다만 택시는 아시다시피 그렇게 호락호락한 직업은 아닙니다. 육십 넘어 노후 직업으로 하시려는 분은 정말 좋은 직업이지만 돈이 많이 필요하신 분은 최소 하루 열두 시간, 한 달 이십이 일은 할 각오를 해야 이런 연봉이 손에 잡힙니다. 전국 개인택시 시세표는 좌측에는 행정, 전국 행정구역별로, 우측에는 전국 순위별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였습니다. 그럼 이십사 년 오월 말 기준 전국 최대 개인택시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팔 개 광역시를 보면 서울시 일억 이천, 부산시 구천육백, 인천시 일억 이천육백, 대전시 일억 천삼백, 세종시 이억 이천, 대구시 오천, 광주광역시 일억 사천삼백, 울산시 구천칠백으로 팔 개 광역시 평균은 지난달 일억 천팔백삼십팔만 원에서 이번 달에 일억 이천육십삼만 원으로 이백이십오만 원 상승했고 지수도 영 점 팔사로 영 점 영일 올랐습니다.
지방행정도시별 최고가와 최저가를 볼게요. 앞에 것이 최고가, 뒤에 것이 최저가입니다. 강원도 정선군 이억 천, 동해시 이억 삼천, 경기도 포천시 이억 삼천오백, 광명시 구천, 충남 당진시 이억 삼천, 서천군 구천, 충북 음성군 일억 구천, 충주시 일억 삼천, 전남 여수시 이억, 나주시 일억 삼천오백, 전북 전주시 일억 오천, 김제시 칠천팔백, 경남 거제시 일억 구천, 창녕군 오천삼백, 경북 구미시 일억 사천, 영천시 구천삼백, 제주시 일억 육천오백입니다. 전국, 전국 평균가는 전월 일억 사천육백삼십구만 원에서 일억 사천육백구십구만 원으로 육십만 원 상승입니다. 순위별로 보면 일 위는 포천시 이억 삼천오백만, 십 위 양주시 이억, 이십 위 강릉시 일억 팔천, 삼십 위 김포시 일억 육천오백, 사십 위 구리시 일억 오천, 오십 위 진주시 일억 사천, 육십 위 부여군 일억 삼천, 육십팔 위 서울시 일억 이천, 칠십 위 군포시 일억 이천, 칠십 위 사천시 일억, 구십 위 밀양시 팔천사백, 구십사 위 대구시 오천입니다. 나머지 지역은 시세표를 보면서 음악과 함께 내 지역 시세는 얼마인지, 또 전국 순위는 어떤지, 전국 시세는 어떤지, 최고 지역과 최저 지역은 어딘지를 찬찬히 살펴보세요. 그리고 즐거운 개인택시의 시세는 유월 말 기준으로 전국 백 대 이상 조합 구십사 곳을 전수조사하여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보다 빨리 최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